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레즐리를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레즐리는 에케베리아 교배종이고요. 프리티 종류인데요. 핑크 프리티 종류예요. 얼굴도 적으면서 진분홍으로 된 작은 잎장을 가진 아주 귀여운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제가 2020년 그때쯤 데리고 와서 키운 아이인데요. 지금 한 2년 정도 키운 아이예요. 그때 데리고 왔을 때는 목대가 좀 초록빛이 좀 난 그런 아이를 데려다가 2년 정도 이제 키우니까 목질화가 다 됐어요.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만 기울어지지 않도록 똑바로 키우려고 햇빛 방향으로 이렇게 자주자주 좀 바꿔주고 했는데 또 한쪽으로만 이렇게 기울어지네요. 여기 앞에는 괜찮은데 뒤쪽은 횡해요. 예, 그쪽으로 다 넘어가 가지고요. 이렇게 횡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잎장을 따서 여기다가 좀 해놨어요. 여기 잎꽂이 아가로 좀 자라라고 이렇게 잎꽂이를 좀 많이 놔놨는데요. 잎꽂이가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좀 적심을 해서 뿌리 내려서 번식해도 되고요. 물들면 엄청 예쁘답니다. 이렇게 가을쯤, 이제 초겨울쯤 이렇게 물들면 엄청 예뻐요. 지금은 이제 물이 좀 많이 빠진 상태인데요. 그래도 핑크핑크한 요런 잎들은 남아 있어요. 예쁘죠? 이렇게 초록하고 같이 섞으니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. 또. 그래서 요 아이를 그냥 한쪽 방향으로만 넘어가도 이대로 키우려고 해요. 이제는 좀 이런 아이들은, 조금 약한 아이들은 이렇게 지지대를 해줘도 되는데, 요 아이는 아예 누워버려 가지고요. 이렇게 햇빛 방향을 맞춰줘도 안 넘을 것 같아요. 저대로 그냥 넘어가게끔 키워야 될 것 같고요.
그래도 또 혹시나 해서 또 이제 햇볕 방향으로만 넘어온 반대 방향 쪽으로 맞춰서 지금 놔놓고 있어요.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는 모르겠는데요. 어느 정도 목질화가 되면은 좀 넘어가기가 힘들죠. 물론요, 잎들은 조금 이렇게 넘어가기는 하겠죠. 그렇지만 목대가 있는 한은 조금 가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이대로만 키워보려고 하고요. 적심을 해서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데도 적심해주고 나면은 아이가 조금 망가뜨려지더라고요. 많이 그렇게 해봤는데요. 좀 망가뜨려서 그냥 이대로 키워보려고 해요. 그리고 또 이런 아이들은 프리티를 초창기에 많이 키워봤는데요. 너무 웃자라고 해서 적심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요. 결국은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손 안 대고 그냥 이대로 키우려고 합니다. 잇꽂이는 아주 잘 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많이 나눴는데요. 잇꽂이라도 아가야가 많이 나서 조금 뒤 행한 데를 좀 어, 감춰주라고 지금 잇꽂이를 많이 올려놨답니다. 보세요. 완전히 이 아이는 일어나지도 않아요. 이제 아예 굳어가지고 너무 못 자라요. 이 아이도 많이 못 자라더라고요. 지금 이것도 못 자랐었는데 그냥 놔뒀어요. 놔뒀는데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네요. 그것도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잇꽂이도 해보고 적심도 해봤는데요. 번식은 잘 되고요. 근데 여기 안에 꼬집기는 아직 안 해줬어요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래도 한여름도 잘 견뎌주고요. 겨울도 잘 견뎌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키우기는 조금 무난한 것 같아요. 옷자라지만 않으면은요. 병충해도 없고요. 잘 자라줘요. 이제 가끔씩 혹시나 해서 이제 깍지 살충제는 뿌려주거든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 전체적으로 이제 뿌려줄 때 있어요.
그거 외에는 큰 저건 없더라고요. 병충해는 없더라고요. 무난하게 잘 자라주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? 수형이 조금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자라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. 색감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초록초록한 곳에 이렇게 핑크가 섞여 있으니까 참 예뻐요. 물들면은요 엄청 예쁘답니다. 진짜 꽃 같아요. 꽃. 지금 이제 초록초록 많이 한대요. 물들면 진짜 꽃송이 같이 너무 예뻐요. 작은 꽃. 아우, 뒤에만 돌리면 좀 휑해요. 뒤에 꼭 머리가 없는 것 같이, 머리 빠진 것 같이 좀 휑해서 레즐리랍니다. 지금 잎꽂이 해놓은 아가야들도 있긴 있어요. 그 애들 좀 키워서 뒤쪽으로 좀 합식을 해주려고 키우고 있는데요. 저는 레즐리보다는 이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색감이 프리티보다. 레즐리가 아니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프리티보다 레즐리가 색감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요. 저희 집에 레즐리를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